올해 여름은 유난히도 더웠다. 숨이 막히는 열기 속에 나는 마치 내 삶이 갇힌 것처럼 답답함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었다. 내 이름은 정희진, 52, 미혼으로 살아온 세월이 이제는 당당함보다는 쓸쓸함으로 남아 나를 감싸고 있었다. 그런데 그날 내 인생은 생각지도 못한 방향으로 흔들리기 시작했다. 엘리베이터 아니었다. 아파트 12층에서 1층으로 내려가는 길. 갑자기 꽝 하는 소리와 함께 멈춰 서버린 철문 안에 나는 홀로 갇혔다. 아니, 홀로가 아니었다. 옆집에 얼마 전 이사온 남자도 함께였다. 그의 이름은 박민석, 45세 이혼남. 이웃들에게는 무뚝뚝하다지만 내 눈에는 늘 단정하고 반듯해 보이는 사람이었다. 솔직히 말하면 나의 오랜 이상형을 닮은 남자였다. 숨막히는 여름, 전기가 끊긴 엘리베이터 안은 금세 찜통이 되어갔다. 땀이 흘러내려 목덜미를 타고 셔츠 속으로 스며들었다. 나는 거친 숨을 몰아쉬며 애써 침착함을 유지하려 했지만 한 발자국 옮길 때마다 그와의 거리는 가까워졌다. 괜찮으세요? 그의 목소리는 낮고 차분했지만 땀에 젖은 얼굴은 그 역시 여유롭지 않다는 걸 보여주고 있었다. 답답한 열기에 나는 결국 재킷을 벗어 손에 들었다. 더 이상 참기 어려운 더위와 나를 바라보는 그의 시선. 그 순간 내 심장은 여름의 태양보다 더 뜨겁게 뛰고 있었다. 아무도 예상치 못한 단 두 사람만의 긴 시간. 그리고 그날 나는 알았다. 내 인생에 또 다른 이야기가 시작되려 하고 있다는 것을.
안녕하세요. 나의 비밀이야기 채널 주인장입니다. 먼저 영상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듣기 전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제 나의 비밀 이야기로 여러분을 초대할게요.
엘리베이터 안 공기는 숨이 막힐 정도로 무거웠다. 천장에서 돌아가던 환풍기마저 멎은 듯 고요한 정적 속에 오직 우리의 거친 숨소리만이 공간을 채웠다. 나는 손수건으로 땀을 닦으며 애써 침착하게 말했지만 목소리마저 떨리고 있었다. 왜 하필 오늘 이런 일이. 민석 씨가 주머니에서 휴대폰을 꺼내더니 신음 섞인 웃음을 흘렸다. 전파가 안 잡히네요. 아마 구조 오려면 좀 걸릴 겁니다. 순간 다리가 풀려 그대로 바닥에 주저앉았다. 괜찮으세요? 가며 무릎을 굽혀 나를 바라보는 그의 눈빛은 생각보다 깊고 따뜻했다. 땀에 젖은 이마, 단단한 턱선, 그 가까운 얼굴을 보는 것만으로도 심장이 요동쳤다. 덥다 못해 숨이 막혀왔다. 나는 결국 재킷에 이어 블라우스의 윗단추까지 풀었다. 민석 씨도 넥타이를 느슨하게 풀며 숨을 몰아쉬었다. 그의 목덜미를 타고 흐르는 땀방울이 눈에 들어왔을 때 나도 모르게 시선을 거두지 못했다. 순간적으로 우리의 눈이 마주쳤다. 좁은 공간, 더위에 지친 몸, 그리고 서로의 거친 호흡. 평소라면 상상조차 못했을 감정이 그 순간엔 너무나 자연스럽게 밀려왔다. 희진 씨, 그가 낮게 내 이름을 부르는 순간 내 몸이 전율하듯 반응했다. 그저 이름을 부른 것뿐인데 그 속에 담긴 온기와 떨림이 나를 흔들었다. 나는 애써 시선을 돌리며 웃어 보였다. 더워서 헛소리 나오실 수도 있죠. 그러나 내 웃음은 분명 어색했고 그의 눈빛은 결코 장난이 아니었다. 시간은 느리게 흘렀다. 1분이 1시간 같았다. 그리고 그 긴 침묵 속에서 나는 스스로 깨달았다. 나는 이미 이 남자에게 흔들리고 있다는 것을. 얼마 후 삐걱거리는 소리와 함께 엘리베이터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 문이 열리자마자 나는 급히 밖으로 나왔다. 마치 무언가를 감추려는 사람처럼. 하지만 땀에 젖은 내 모습, 그리고 아직도 뛰고 있는 심장은 감출 수 없었다. 민석 씨도 말없이 나를 따라 나왔다. 잠시 복도에 서 있던 그는 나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말했다. 희진 씨, 괜찮으세요? 나는 고개만 끄덕였다. 그리고 서둘러 집 안으로 들어가 버렸다. 문이 닫히자마자 나는 벽에 기대어 숨을 고르며 중얼거렸다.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정희진. 그날 이후 우리는 엘리베이터 안에서의 일을 말없이 덮어둔 채 어색한 이웃으로 지내기 시작했다. 그러나 그날의 더위와 떨림은 결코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엘리베이터 사건 이후 나는 매번 현관문을 열 때마다 괜히 심장이 두근거렸다. 혹시라도 옆집 문이 열릴까? 혹시라도 마주치게 될까? 아무 일도 아닌 척 태연해야 한다는 생각에 괜스레 옷차림도 신경 쓰이고 머리 모양조차 가다듬게 되었다. 하지만 세상은 우연처럼 위장한 인연으로 사람을 묶어두는 법이다. 그와는 생각보다 자주 마주치게 되었다. 동네 마트에서 장을 보던 날이었다. 나는 라면 봉지를 고르며 망설이고 있었다. 갑자기 옆에서 들려온 목소리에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라면은 이 브랜드가 국물이 진하죠. 고개를 돌리니 바로 옆에 박민석 씨가 서 있었다. 순간 얼굴이 화끈 달아올랐다. 아, 네. 그렇군요. 나는 괜히 다른 봉지를 집으며 시선을 피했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내 장바구니를 흘끗 보았다. 혼자 사시면 음식 해먹기 귀찮죠.
저도 그렇습니다. 결국 이런 게 많아지더라고요. 장바구니 속 즉석식품들을 보며 농담 섞인 말이었지만 왠지 모르게 가슴이 먹먹해졌다. 그 말 속에는 나와 같은 외로움이 묻어 있었기 때문이다. 며칠 뒤 퇴근길, 우편함 앞에 서서 편지를 꺼내는데 바로 옆 칸에서 또다시 그와 마주쳤다. 희진 씨, 우편물이 좀 많은데요. 무거우면 제가 들어드릴까요? 그의 말에 나는 손사래를 쳤다. 아니에요, 괜찮아요. 하지만 서류 봉투 몇 개가 흘러내려 버렸다. 그가 재빨리 손을 뻗어 봉투를 주워주었다. 그 순간 우리의 손끝이 살짝 스쳤다. 아무렇지 않은 듯 받아들였지만 온몸이 전류처럼 찌릿했다. 나는 애써 고개를 돌리며 말했다. 감사합니다. 역시 혼자 살면 손이 모자라네요. 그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혼자 사는 사람들끼리는 서로 도와야죠. 밤늦게 거실 전등이 나갔다. 사다리도 없고 키도 닿지 않아 전구를 갈 수 없던 나는 난감했다. 망설이다가 결국 현관문을 열고 옆집 초인종을 눌렀다. 잠시 후 문이 열리더니 편안한 티셔츠 차림의 민석 씨가 나타났다. 이 시간에 무슨 일이세요? 아, 죄송해요. 전등이 나갔는데 제가 못 갈아서요. 혹시 좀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그는 웃으며 흔쾌히 들어왔다. 높은 천장에 손을 뻗어 전구를 갈고 내려오던 순간 우리 둘의 시선이 마주쳤다. 가까운 거리, 은은한 불빛 아래. 그 순간 엘리베이터에서 느꼈던 그 떨림이 다시 살아났다. 됐습니다. 그가 웃으며 말했다. 나는 괜히 두 손을 모으며 대답했다. 정말 감사합니다. 짧은 순간이었지만 그저 이웃 사이로 치부하기엔 너무 강렬한 울림이 있었다. 그날 이후 나는 더 이상 그를 단순한 이웃으로만 볼 수 없게 되었다. 그리고 어색한 마주침은 점점 우리의 거리를 좁혀주는 다리가 되어갔다. 엘리베이터에서 그와 갇혔던 날 이후 내 일상은 조금씩 달라졌다. 현관문을 나설 때마다 혹시나 그와 마주치게 될까 괜히 가슴이 두근거렸고 거울 앞에 서면 평소보다 오래 머무르며 옷매무새를 가다듬는 나 자신을 발견했다. 10년 넘게 잊고 살던 설레는 감정이 다시 찾아온 듯했다. 주말 오후 집 근처 카페에서 책을 읽고 있었다. 창밖으로 흐린 하늘을 바라보던 그 순간 낮은 목소리가 들려왔다. 희진 씨. 고개를 들자 커피잔을 든 민석 씨가 서 있었다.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아, 여기 자주 오세요? 내 목소리가 떨리는 게 스스로도 느껴졌다. 그는 내 맞은편에 앉으며 부드럽게 웃었다.
네, 혼자 있으면 괜히 생각이 많아지거든요. 짧은 대화였지만 그 안엔 알 수 없는 공감이 있었다. 우리 둘 다 혼자의 시간을 오래 버텨온 사람들이라는 걸, 그 고독이 서로에게 묘한 위로가 된다는 걸 느낄 수 있었다. 며칠 뒤 갑작스럽게 비가 쏟아진 날, 우산을 챙기지 못한 나는 아파트 입구에서 발을 동동 구르고 있었다. 그때 어김없이 그가 나타났다. 같이 쓰고 가시죠. 그가 건넨 우산은 생각보다 작았다. 빗줄기를 피하려 가까이 다가서자 어깨와 어깨가 맞닿았다. 심장이 터질 듯 요동쳤다. 빗방울이 떨어지는 소리 속에서 그는 조용히 속삭였다. 희진 씨, 요즘 자꾸 희진 씨 생각이 납니다. 나는 순간 숨이 막혀왔다. 억지로 웃으며 대답했다. 비 때문이에요. 이런 날은 누구라도 감정이 흔들리죠. 그렇게 말했지만 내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그의 눈빛은 결코 장난이 아니었다. 며칠 후 동네 작은 술집에서 우리는 또 마주 앉았다. 잔을 기울이며 자연스레 지난 삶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다. 나는 솔직히 털어놓았다. 혼자 사는 게 익숙해진 줄 알았는데 가끔은 너무 조용해서 무서울 때가 있어요. 그는 잠시 고개를 끄덕이다가 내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다. 저도 그래요. 그런데 이상하게 희진 씨와 있으면 그 조용함이 조금은 괜찮아집니다. 그의 말은 단순한 호의가 아니었다. 가슴속 어딘가 깊은 곳을 건드리는 고백이었다. 술기운 때문일까? 나는 그의 눈을 오래 바라보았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빗방울이 다시 내리기 시작했다. 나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이건 위험해 하지만 너무 따뜻해. 그날 이후 나는 부정하면서도 알 수 있었다. 나는 이미 그에게 끌리고 있었다. 그리고 그것은 단순한 외로움이 아니었다. 새로운 계절이 내 마음속에서 서서히 피어나고 있었다. 그날은 이상하게 집이 더 넓고 쓸쓸하게 느껴졌다. 바람처럼 스쳐가는 하루가 아쉬워 나는 결국 옆집 초인종을 눌렀다. 민석 씨, 오늘 저녁 같이 하실래요? 내 입에서 불쑥 튀어나온 말에 나 스스로도 놀랐다. 하지만 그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부드럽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거실 테이블 위에 소주와 안주가 놓였다. 우리는 마주 앉아 잔을 기울이며 지난 세월의 무게를 조금씩 풀어놓았다. 혼자 산 지 10년이 넘었네요. 그동안 아무 일도 없는 줄 알았는데 사실은 늘 허전했어요. 내 고백에 그는 잔을 내려놓으며 조용히 대답했다. 저도 그래요. 겉으로는 괜찮은 척했지만 사실은 매일이 비어 있었습니다. 그의 눈빛이 내 마음을 꿰뚫는 듯 깊게 다가왔다. 술 때문일까? 아니면 오래된 외로움 때문일까? 내 볼은 붉게 달아올랐다. 잔을 부딪히며 웃던 순간 문득 손등에 그의 손길이 닿았다. 짧은 스침이었는데도 온몸이 뜨겁게 반응했다. 나는 얼른 시선을 피했지만 그가 다정하게 내 이름을 불렀다. 희진 씨. 그 부름 속엔 단순한 호의가 아닌 오래 억눌러온 진심이 담겨 있었다. 나는 순간 숨이 막혀왔다. 머릿속에서는 안 되라는 소리가 울렸지만 가슴은 이미 다른 대답을 하고 있었다. 그의 손길이 조금 더 다가왔을 때 나는 당황스럽게도 내 몸이 젖어드는 듯한 감각을 느꼈다. 아찔한 순간 스스로가 두려워졌다. 나 왜 이러지? 나는 속으로 중얼거리며 손을 움켜쥐었지만 떨림은 멈추지 않았다. 그때 민석 씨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괜찮습니다. 천천히 해요. 오늘은 그냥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날이면 돼요. 그의 말은 조급하지 않았고 억지스럽지도 않았다. 다만 따뜻했고 다정했다. 그 후의 순간은 길게 설명할 수 없었다. 그저 손끝에서 시작된 떨림이 어깨로 그리고 마음 깊숙이까지 번져갔다. 촛불 같은 은은한 조명 아래 우리는 서로의 온기를 나누었다. 마치 오랫동안 갈증이던 땅이 비를 머금 듯 내 안의 갈증도 서서히 채워져 갔다. 그의 품은 생각보다 넓었고 그의 숨결은 내 오래된 외로움을 달래주기에 충분했다. 나는 그 순간 이 감정이 단순한 외로움이 아님을 깨달았다. 그날 밤 우리는 단순한 이웃이 아니었다. 서로의 빈자리를 메워주는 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한 두 사람이 되어 있었다. 그날 밤 이후 내 일상은 달라졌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잠자리에 들 때까지 머릿속에는 온통 그의 얼굴뿐이었다. 그러나 마음이 벅찰수록 한쪽에서는 두려움이 고개를 들었다. 거울 앞에 서서 화장을 고치던 순간 문득 이런 생각이 스쳤다. 내가 52, 그는 45. 세상은 우리를 어떻게 볼까? 얼굴의 주름살과 흐려지는 피부톤이 갑자기 원망스러워졌다. 그는 여전히 단단하고 젊게 보였다. 그와 나란히 서 있을 때 혹여 주변 사람들이 어울리지 않는다고 수군대지는 않을까. 그 생각에 괜히 그와의 통화를 피하기도 했다. 하지만 전화를 걸어오는 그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모든 걱정은 허무하게 녹아내리곤 했다. 아파트 복도에서 함께 마주 나오는 순간 어떤 이웃 아주머니와 눈이 마주쳤다. 그녀의 시선은 짧았지만 왠지 모든 것을 꿰뚫은 듯 날카로웠다. 나는 괜히 머쓱해져서 웃으며 인사를 건넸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아주머니가 돌아서자 나는 한숨을 내쉬었다. 이러다 소문이라도 나면. 민석 씨는 내 표정을 읽었는지 옆에서 조용히 말했다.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잘 지키면 됩니다. 그의 말은 든든했지만 내 가슴 한쪽의 불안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그날 밤 다시 우리 집에서 마주 앉아 술잔을 기울였다. 나는 결국 속마음을 털어놓았다. 민석 씨, 우리 이대로 괜찮을까요? 나이 차이도 있고 주변 시선도 있고 게다가 당신은 아직 젊잖아요. 언젠가 더 어울리는 여자를 만날 수도 있고. 내 말에 그는 잔을 내려놓고 한참 동안 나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단호하게 말했다. 희진 씨, 전 그럴 생각 없습니다. 다른 누구도 아닌 지금 제 곁에 있는 사람이 희진 씨예요. 그의 말은 흔들리던 내 마음에 강한 울림을 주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그만큼 그를 잃는 게 두려워졌다. 그날 밤 우리는 서로의 손을 꼭 잡고 오래도록 아무 말 없이 앉아 있었다. 침묵이었지만 그 속엔 수많은 말들이 오가고 있었다. 나는 속으로 다짐했다. 쉽지 않은 길이겠지만 이 사람과 함께라면 나를 다시 살게 할 수도 있겠구나. 그의 손이 내 손을 감싸는 온기를 느끼며 나는 두 눈을 감았다. 사람들의 시선이 처음엔 두려웠다. 아파트 복도를 함께 걸을 때, 시장에서 장바구니를 나란히 들고 걸을 때, 뒤에서 들려오는 속삭임이 괜히 나를 움츠러들게 만들었다. 저 집 뭔가 수상하지 않아? 나이 차이도 나는데 글쎄. 그런 소리를 들은 적도 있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자 그 모든 소리가 희미해졌다. 내 앞에서 웃는 민석 씨의 얼굴이 그 어떤 세상의 말보다 크게 다가왔기 때문이다. 우리는 더 이상 숨어서 만나지 않았다. 아침이면 함께 장을 봤다. 나는 신선한 채소를 고르고 그는 무겁게 든 봉지를 들어주었다. 주말이면 카페에서 마주 앉아 책을 읽고 서로의 책갈피에 작은 쪽지를 남겼다. 오늘도 보고 싶었습니다. 같이 있는 지금이 좋아요. 저녁이면 같은 테이블에서 밥을 먹었다. 그가 직접 끓인 된장찌개는 생각보다 맛있었고 나는 그에게 김치전을 부쳐주었다. 우리는 반찬 투정조차 웃으며 넘겼다. 외로움으로 차갑게 식었던 내 삶이 다시 뜨겁게 데워지는 순간이었다. 봄에는 산책길에 벚꽃이 흩날리는 걸 함께 바라봤고 여름에는 시원한 부침개에 막걸리를 나눠 마셨다. 가을에는 단풍잎을 줍다 서로 손이 닿았고 겨울에는 뜨거운 손난로를 사이에 두고 함께 걸었다. 사소한 계절의 풍경들이 이제는 우리의 추억이 되었다. 혼자라면 스쳐 지나갔을 장면들이 그와 함께라서 특별해졌다. 희진 씨, 남들이 뭐라 해도 상관없습니다. 내가 원하는 건 지금 이 순간 당신과 함께 있는 거예요. 그의 진심 어린 목소리를 들을 때마다 내 안에 있던 불안은 조금씩 녹아내렸다. 이제는 알았다. 사람들의 시선이 우리를 지켜주지도 대신 살아주지도 않는다는 걸. 우리는 결국 남의 눈이 아닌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살기로 했다. 누군가는 미쳤다고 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내겐 인생 후반에 찾아온 이 사랑이 가장 소중한 선물이었다. 요즘 내 일상은 달라졌다. 아침에 눈을 뜨면 부엌에서 들려오는 달그락 소리에 미소가 번진다. 혼자일 땐 쓸쓸했던 식탁 위가 이제는 두 개의 밥그릇과 따뜻한 국물로 가득하다. 저녁에는 함께 TV를 보며 시시한 장면에 웃고 가끔은 서로의 손을 꼭 잡은 채 아무 말 없이 앉아있기도 한다. 그 침묵조차 행복하다. 가장 달라진 건 내 마음이다. 예전엔 거울을 볼 때마다 허전함이 먼저 느껴졌지만 이제는 내 얼굴에 스스로도 알 수 있는 빛이 돌아왔다는 걸 느낀다. 사람들은 여전히 우리를 이상하게 볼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건 중요하지 않다. 내가 선택한 삶이고 내가 붙잡은 사랑이니까. 그리고 아직도 그의 앞에 서면 나는 스스로를 발견한다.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여자로서의 설렘과 떨림. 그는 늘 다정하게 내 이름을 부른다. 그리고 그 순간 나는 깨닫는다. 나는 본게임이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젖어든다.
오늘의 사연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늦게 시작된 사랑이라도 진심이라면 그 누구보다 값지고 소중한 인생의 선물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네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로 나의 비밀이야기 주인공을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